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아멘, 아멘, 아멘.
내가 실존만 내가 하는 거야.
아니야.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신존.
에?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아멘, 아멘, 아멘.
신의 신.
부활! 죄의
그래서 군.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내가 부활이랑 아멘 아멘 아멘.
사망의 사망의
엄마. 내가 아, 엄마.
안 할 거야?
아닌데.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아멘, 아멘, 아멘.
내가 구원하지. 엄마 내가 부 엄마.
부활!
안 할 거야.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아멘, 아멘, 아멘.
안
주여. 자,
아니 내가 부활이랑 아멘 아멘 아멘은 내가
다 같이 하는 거야. 끝까지 처음부터.
이걸 말려.
부활! 예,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아멘, 아멘 크게 해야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멘, 아멘, 아멘.
나의 아버지.
부활!
안 할 거야 거야.
<laughs> 준원 열심히 하세요.
죄에 관해서 구원하신
예수님과 한 생명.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아멘, 아멘, 아멘.
가진 자.
부활! 사명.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시작.
예수님의 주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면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부활을 통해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